조선의 마지막 몸부림 대한제국 이야기. 자, 상상해보자. 지금 한 나라가 외세에 휘둘리고 내부는 난장판이야. 그 속에서 마지막 자존심을 지키려는 왕이 나타났어. 천팔백구십육 년 일본이 명성황후를 시해한 을미사변 이후 고종은 몰래 러시아 공사관으로 도망쳤어. 이걸 아관파천이라 부르는데 쉽게 말하면 왕의 야간 러시아 피신극이야. 그래서 러시아가 뒤에서 큰 소리치게 되었지. 이때 서재필, 남궁억 같은 개화파가 독립협회를 만들고 야, 우리도 서양처럼 국민이 참여하는 나라 만들자 며 만민공동회라는 국민회의도 열었어. 요즘으로 치면 광화문 광장에서 시민들이 모여 정치 바꿔 라고 외친 거지. 고종은 천팔백구십칠 년 돌아와서 이젠 나도 황제다 하며 대한제국을 세워 황제 되자마자 광무개혁이라는 이름으로 토지 조사하고 증명서직에 나눠주고 공장과 학교도 세워 쉽게 말하면 왕이 직접 씨이오 되어 국가 리모델링 시작한 거지. 하지만 일본은 강했어. 천구백사 년 러일 전쟁에서 이기고 미국이랑 영국한테 우리 조선 먹어도 돼 하고 묵인받아 진짜 치사하게 뒤에서 손잡은 거지. 천구백오 년 일본이 고종 몰래 을사늑약을 체결해. 이건 외교권을 빼앗는 조약인데 우리나라가 말을 못하는 나라가 된 거야. 그래서 통감부라는 일본 총독 사무소까지 세워졌지. 그래서 의병들이 이건 아니지 하고 들고 일어나고 고종은 국제회의에 우리 억울해요 하러 헤이그 특사도 보냈지만 외국은 우리랑 상관없어 하고 외면했어. 고종은 강제로 퇴위당하고 천구백십 년 결국 한일 병합조약으로 조선은 나라를 잃게 돼. 한 나라의 마지막 몸부림, 대한제국은 그렇게 끝났어. 하지만 이때 싸운 의병과 애국지사들 덕분에 우리는 오늘 대한민국이라는 이름으로 서 있는 거야. 그 역사를 꼭 기억하자. 다음에도 꿀잼 역사 이야기로 찾아올게. 좋아요, 구독, 댓글은 우리 역사를 기억하는 힘이야.